저는 백두대간 수목원 수목원 해설사 버드나무 박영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너무 더우셨죠? 이렇게 더운 날 우리는 보통 계곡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산으로 가서 점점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갑니다. 100m만 올라가면은 0.6도씩 떨어져서 산으로 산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훨씬 더 시원해지는데요. 그렇게 시원한 높은 곳으로 가지 않아도 지금 높은 산에 온 것처럼 그 높은 산에서 살아가는 식물들도 한번 만나보시고 고산에 온 것처럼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특별히 설계가 되어 있는 알파인하우스라는 곳으로 제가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저와 함께 시원한 여름을 시원하게 나실 수 있는 알파인하우스를 한번 가보실까요? 자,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금방 온도가 시원해지셨죠? 자, 이곳이 바로 알파인하우스라는 냉실로 들어오셨습니다. 알파인하우스는 알파인이라는 말은 알프스의 산, 높은 산이라는 뜻을 담고 있는 곳이고요. 높은 산에서 살아가는 식물을 우리는 고산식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높은 산 꼭대기에서 살아가는 고산식물을 만날 수 있도록 특수 설계가 되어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알파인하우스고요. 어떻게 특수 설계가 되어 있느냐 하면 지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땅 밑으로 냉실 파이프가 지금 돌고 있어요. 거기에서 차가운 시원한 물이 돌아서 이 위로 관을 통해서 이 공간 전체를 시원하게 해주고 있고, 내리쬐는 강렬한 태양을 막아주기 위해서 차광막을 통해서 복사열을 줄여서 이 공간이 마치 고산의 시원한 것처럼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특수 설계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런 곳을 알파인이라고 하는 곳이고요. 여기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한라산, 백두산, 설악산 이런 고산에서 아고산지대에서 살아가는 식물들 더불어서 중앙아시아 그리고 저 위에 시베리아 같은 아주 정말 추운 곳, 그런 추운 곳에서 살아가는 고산지역, 툰드라 이런 곳에서 살아가는 식물들을 만나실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 알파인하우스입니다. 저와 함께 알파인하우스 살아가는 식물들 만나보시러 한번 가보실까요? 자, 천천히 한번 따라오세요.
여기는 알파인 식물들이 심겨진 대표적인 공간인데 여기가 왜 이렇게 모든 식물들이 키가 자그마할까요? 이 식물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도 몸을 낮춰야 돼요. 한번 저와 함께 몸을 낮추어서 식물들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키를 낮추니까 이 식물들을 눈높이에서 만날 수 있어요. 지금 열매가 달려있는 조그만 식물이 있어요. 넌출월귤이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설악산 정도에 가야지 만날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인데 지금 꽃이 폈다가 열매가 맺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이 월귤 식물들은 산앵도나무 속에 들어가서 저기 뒤에 있는 들쭉나무라든가 월귤, 넌출월귤 이런 것처럼 모두가 다 높은 산 꼭대기에 가야지만 만날 수 있는 대표적인 식물이고요. 그런 산 꼭대기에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큼직하고 시큼하고 달고 큰 열매를 맺어서 토종 블루베리라고 알려져 있는 아주 야생의 맛있는 열매를 달게 해주는 그런 식물입니다. 저기 뒤에 꽃이 펴 있는 식물도 있어요. 우리 대표적인 진달래과 식물 중에 만병초 같은 그런 식물들인데 저 식물은 티벳 고산지대에서 자라는 그런 미니 만병초에 해당하는 식물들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이는 이런 식물들이 모두 티벳이라든가 중앙아시아 그런 곳에 높은 해발 3000m 이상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 자원들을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자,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시면서 또 다른 식물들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여기 앞에 이런 경관을 우리가 크레바스 경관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돌들이 지금 노란 판석들이 수직으로 지금 서 있어요. 이렇게 수직으로 돌이 갈라진 것처럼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크레바스 경관이라고 하는데, 바로 빙하가 갈라진 틈, 그 틈을 크레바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상 빙하가 있는 그 아주 설원 지역에서는 이런 크레바스가 굉장히 위험한 곳에 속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그런 경관을 통해서 그 돌 틈 사이에서 냉기가 들어와서 이 식물들을 시원하게 살 수 있도록 맞추어주는 그런 경관을 조성을 해서 고산 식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에는 섬처럼 똑 떨어져 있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고, 뒤쪽으로 보시면 저 밑에서는 백록담이 있는 우리의 한라산의 형상을 하고 있고요. 이 위쪽에는 마치 화산이 분출하고 있는 것 같은 백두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백두에서 한라까지 우리 한반도의 지형을 형상화해서 크게 지금 그림을 그려놨고요. 이 한반도의 지형을 따라 이 중심축이 백두대간이 한반도의 척추를 형성하고 있는 곳이 바로 국립백두대간수목원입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에서는 백두대간의 생태축을 따라서 가장 꼭대기에서 살아가는 식물들이 현재 지구온난화와 더불어서 가장 심각하게 이 더운데 더 이상 갈 데도 없이 위기를 맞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물들을 이곳에서 보존도 하고 보여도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기 지금 구상나무 보이시죠? 구상나무는 우리나라 한라산, 지리산 일대, 거기도 1900m가 넘는 정상부에서만 자라는 대표적인 식물인데 지금 지구온난화 더불어서 점점 세력이 취약해져 가고 있어요. 그런 식물들을 이곳에서 보존도 하고 또 보여도 드리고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알파인하우스입니다. 지금 이쪽으로 계속 넘어오시다 보시면은 또 새로운 식물들을 만날 수 있으신데요. 제비란, 복주머니란, 광릉요강꽃처럼 난초과 식물들도 많이 보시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멸종위기를 맞고 있는 대표적인 식물들 중에 난초과 식물들이 많이 있어요. 난초과 식물들은 얘들은 뿌리에서 그곳에서 자라는 균근과 함께 공생을 하기 때문에 이 식물들이 이식을 한다거나 또 따로 별도로 재배를 하기가 쉽지가 않은 식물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사라져갈 위기에 맞고 있어서 이곳에서 보존도 하고 특수하게 보여도 드릴 수 있도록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우리 백두대간 수목원에서는 지금 알파인하우스가 아니면은 강릉 요강꽃이라든가 노란 만병초 같은 이런 식물들을 만날 수가 없어요. 바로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그런 식물 자원들입니다. 자, 나머지 식물들도 한번 보시면서 천천히 바깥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내뿐만이 아니라 여기도 지금 바깥쪽도 알파인하우스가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해발 600m 지점이에요. 백두대간 수목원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이 지금 알파인하우스 주변으로도 중앙아시아 고산지대 그런 곳에서 자라는 다양한 식물들을 지금 심겨져서 여기에서 지금 저희가 다양한 식물들을 확인도 하고 있고 점점 더 많이 증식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알파인하우스는 현재 지구온난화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사라져가는 위기에 처한 식물들, 그리고 정말 고산에서 살아가는 그런 다양한 식물들을 만날 수 있는 중요한 곳으로 백두대간 수목원에서 특수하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꼭 한번 올라와서 만나보시고요. 백두대간 수목원 알파인하우스를 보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지금 가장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는 침엽수 7종을 중심으로 해서 상록 침엽수를 보존하고 있는 침엽수 보존원이 오른쪽에 있으시고요. 왼쪽으로 내려가시면은 데크와 야자 매트를 통해서 자작나무원, 전망대, 만병초원으로 이어지는 주제 전시원 이어지는 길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 주제 전시원 또 함께 탐방하시면서 여름을 시원하게 알파인하우스 꼭 한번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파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